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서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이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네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이 반드시 다 응하니 그리로 가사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같이 시작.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으로 가니라. 아멘. 자, 사무엘상은 어, 사무엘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을 세우는 과정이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으는 장면입니다. 사울 왕을 세우고 그 다음에 다윗 왕을 세우는 그런 장면인데요. 어, 오늘 이제 사울 왕을 세우는 그 장이 구 장에 있습니다. 이제 왕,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 그랬죠. 그래서 왕을 하나님께서 왕을 어, 세우는 과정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사울의 가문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울의 가문이 오늘 보니까 아버지가 기스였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 아버지가 기스였다. 그러면서 어, 에피소드 하나를 어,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면 이 아버지 기스 그 가문에 암나귀가 몇 마리 있었는데 몇 마리를 잃어버리고, 그렇죠? 속이 상해서 이제 잃어버린 나귀를 찾으러 사울과 사환이라는 종을, 사환 종을 이제 보내는 것이죠. 도대체 그 넓은 곳에서 어떻게 암나귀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잃어버렸는데, 더군다나 한 자리에 뭐 이렇게 머물러 있는 나귀도 아니고 이 나귀를 찾는 것이 당연히 이제 어려운 거고 헛수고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 뭐 잃어버린 것이 소중했겠죠. 귀했겠죠. 그래서 이제 속상해서 사울에게 시킨 겁니다. 자, 사울이 종과 함께 여기저기를 막 찾아보았어요. 찾지 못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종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묵상하다가 육 절에 좀 마음이 걸렸는데 우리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그렇죠? 그 종이 대답하는 거예요. 찾다 찾다가 이제 그냥 사울이 뭐라 그래요? 가자 집에. 아버지가 걱정하겠다. 그냥 가자. 아버지 마음이나 편하게 가자. 못 찾고 이제 돌아가자고 하니까 그 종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어, 여기 가면은 그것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 사무엘을 찾아가면은 잃어버린 암나귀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지 물어보면은 그 사무엘이 대답해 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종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종이 믿음이 있는 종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종이라고 생각하면요, 어, 시킨 일도 게으르게 하는 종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또 시킨 일만 하는 종이 있어요. 근데 이 종은 시킨 일을 넘어서 자발적으로 뭔가 하는 그런 종이었다. 네. 되게 좋은 종이죠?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없어요. 우리가 종이잖아요. 주님의 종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종인데, 여러분, 우리는 어떤 종이냐? 하나님 앞에. 복음 안에서 정말 시키면 시킨 일도 게으른, 게으르게 하는 나 자신인가? 아니면 그 시킨 일만 하는 자녀인가? 아니면 시킨 일을 넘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자발적으로 뭔가를 하는 종인가? 여러분, 우리 복음 안에서 자발적으로 어, 우리의 어떤 사명을 뛰어넘는 그런 은혜의 종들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은혜를 좀 받았어요. 뭐냐면 사울과 이 종의 차이를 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어, 사울과 이 종의 차이가 뭘까요? 사실 오늘 본문은 사울이라는 왕을 세우는 그런 에피소드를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울 왕에게 저는 시선이 가지 않고 종에게 갔습니다. 이 사환, 이 종에게 갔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작은 에피소드, 소를 암나귀를 잃어버리는 이 과정을 찾는 과정을 통해서 사울은 찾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종은 묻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좀 발견했는데, 제가 예전에 그 영국에 가서 시내에 갔, 런던 시내에 갔다가 지갑을 좀 잃어버렸어요.
분명히 그 시-, 이제 거리를 거닐다가 어디서 앉아 있다가 이제 거기서 구경을 좀 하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제가 볼 때 거기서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왔던 길을 막 돌아가면서 그 있-, 머물렀던 그 장소에 가서 막 지갑을 막 찾았습니다. 막 찾아도 못 찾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먼 이국 땅에 와서 내가 지갑을 잊어버렸구나. 포기해, 포기하자. 누가 가져갔겠지. 이제 잘 사용해라. 이제 이렇게 포기하고 가려고 하다가 제가 그 마침 옆에 경찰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서 물었어요. 저기 혹시, 어, 혹시 제, 제가 지갑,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어, 혹시 찾은 거 없냐 물으니까 그 경찰이 혹시 이거냐고 바로 그냥 저한테 얼굴 매치시키더니 그냥 가져가라고. 외국이니까 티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너무 쉽게, 어, 지갑을 찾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 깨달은 오늘 말씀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인생에서 뭔가 찾는 거예요. 내 인생에서 뭔가를 찾아요. 뭔가를 찾는데 찾는 것보다 우리는 하나님께 묻는 것이 빠르다. 오늘 이것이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여기 사울은요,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찾는 사람이 누구냐? 어, 완벽한 사울이었어요. 자, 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 우리 한번 이 절 읽어볼게요. 시작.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이만큼 더 컸더라. 자, 베냐민 지파의 기스, 아주 유력한 사람이었어요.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고 딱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에서도 아주 유력한 사람이다. 돈 있는 사람이다. 그렇죠? 사울은 또 어떤 사람이었다? 준수한 소년이다. 준수한, 어, 생긴 게 준수했다라는 것이죠. 어, 키가 또 크고 생긴 것도 준수했다. 모든 백성보다 더 컸다. 그렇죠? 외모도 괜찮았는데요. 사 절에 보니까 그가 외모뿐만 아니라 대단히 성품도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서는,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암나귀 찾아라고 보냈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충 찾을 수도 있잖아요. 자기네 집이 좀 돈 좀 있고 뭐 괜찮은 집안이니까. 그런데 사 절에 보니까 어떻게 찾았냐면 살리사 땅으로 가서 막 찾아봤는데 없었어요. 두루 찾아봤는데. 그래서 사알림 땅으로 또 가서 막 두루 찾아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또 가서 막 두루 찾아본 거예요. 아주 성실한 것을 지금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다? 재력의 가문이었고 외적으로 성품, 어, 괜찮은 외모에다가, 어, 거기다가 훤칠한 키에다가 성격도 좋았다. 금수저죠, 이 정도면. 그렇죠? 그런데 저는 말씀을 읽다가 사울보다 더 눈에 띄는 종을 발견되는 거예요. 사울은요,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사, 찾는 사람이었다. 근데 종은 어떤 사람이었다? 묻는 사람이었다.
종은요, 찾지 않고 사, 뭐라 그래요? 우리 사무엘에 가서 물어보자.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물어보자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울보다 더 믿음이 좋은 게 지금 종이라는 거예요. 현명한 종. 사울은 육체적으로 금수저였지만 저는 이 종은 신앙의 금수저였다. 이걸 좀 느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모두는 무언가를 잃어버리면서 살합니다. 그리고 혹은 뭔가를 찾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부를 찾으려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자녀, 아내를 통해서, 가문을 통해서 또 명예를 찾고 행복을 막 찾아 어, 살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어요. 뭐예요? 우리는 찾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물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무언가를 잃어버리고 그 잃어버린 걸 찾고자, 어, 완벽하게 이루고자 막 찾고, 어, 애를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찾을 수 있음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으세요. 제일 빠른 게 뭐냐면 내 힘으로, 내 뭔가 내가 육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어, 그 뭔가 스펙으로, 능력으로 뭔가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신앙이고요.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사울보다 사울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오늘, 오늘 구 장은요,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는 게 포인트예요. 그런데 오늘 저는 종을 보면서 아, 그래, 하나님을 묻는 인생이 정말 귀한 인생이다. 이 종의 믿음을 다 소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십칠 절에 또 포인트가 좀 있는데 우리 십칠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종의 말을 듣고요, 사울이 같이 사무엘에게 갔습니다. 사무엘에게 갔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어, 암나귀를 찾았어요. 그런데 찾은 것뿐만 아니라 졸지에 뭐가 돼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는 것입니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사무엘에게 그냥 강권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어, 내가 세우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기름을 부어라. 왕으로 세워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십칠 절의 어, 내용입니다. 우리가 구 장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짧게 핵심 포인트만 우리 십칠 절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잃어버린 나귀를 찾으러 갔다가 졸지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갔습니까? 하나님에게 갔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이란 사람에게 간 것이 아니라 이것은 어, 하나님을 대신하는 선지자 사무엘에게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면요, 이렇게 전화위복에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잘것없는 짐승 나귀를 잃어버리고 어, 지금 뭐가 됐어요? 그거 찾으러 갔다가 그거, 그거 찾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라고 하나님의 그 한 나라, 이스라엘의 나라의 왕이 되는 그런 놀라운 해프닝이 오늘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암나귀를 잃어버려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게 되었지만은 오늘 종의 말을 듣고 거기 갔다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내가 뭔가를 잃어버렸어요. 찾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면요, 그 슬픔이 기쁨으로 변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아픔이 기쁨으로 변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슬픔도 아픔도 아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게 뭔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너무나 아프고 슬퍼요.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면요, 그것이 오히려 큰 행운이 되고 큰 축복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실낙원이라는 그, 어, 소설을 쓴 존 밀턴이 이런 얘기했는데요. 내가 육신의 시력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신령한 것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을 주셨다. 그래서 쓴 게 실낙원인데요. 어, 여러분 혹시 실로암 안과라고 아세요? 등촌동에 가면은 실로암 안과라고 있는데 거기 병원장이 김선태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어렸을 때 시력을 잃었습니다. 사고로 시력을, 시력을 잃었어요. 그런데 평생 시각장애인으로 살면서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땅을 잃어버리고 하늘을 나는 찾았다. 어, 이렇게 고백하고 책을 썼는데 땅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하늘을 찾은 사람, 예, 이런 책을 썼습니다. 눈이 어두워서요, 세상을 볼 수 없도록 시력을 잃었지만 그 순간 하늘을 얻었다. 하나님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이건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잖아요. 이름이란 단지 없어짐이 아닙니다. 이름은 상대적인 것 같아요. 무엇을 잃었다 하면요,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름을 통해서 얻은 것은 잃은 것과 비교할 수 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다면 더 큰 귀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물질을 잃어버려요. 사업이 망하기도 하고 부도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요, 진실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재산을 잃어버리고 또 친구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잃고 하나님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잃고요, 더 좋은 믿음을 얻을 수도 있고요. 건강을 잃고 깨달음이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영원을 얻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명예를 잃고 겸손을 얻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잃어버렸다? 찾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묻는 그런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으로 응답을 주시고 우리에게 해답을 주실 것입니다. 사울이 종과 함께 나귀를 찾으려고 삼 일 걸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물었을 때, 하나님에게 가서 물었을 때 어, 이런 나귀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으로 어, 그렇게 왕으로 세워지는 오늘 놀라운 은혜를 얻은 것이죠. 여러분, 어, 예수님은요, 다 잃어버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의 생명까지도, 가장 귀한 게 생명이잖아요. 생명까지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영원을 얻으셨습니다. 그 영원이 우리에게 또 선물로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예수 믿으면 무슨 재미로 사냐고. 어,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세상의 즐거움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세상이 주는 즐거움보다 예수님이 주신 그 즐거움이 더 크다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짧은 인생이지만 우리는 영원을 소유했잖아요. 그렇죠? 네. 이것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우리가 그러나 잃어버릴 때, 세상을 잃어버릴 때 우리가 영혼의 기쁨을 얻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 세상의 기쁨에 취해 있고 그것에 빠져 있으면요, 영혼의 기쁨은 도대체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잃어버리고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의 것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여러분은 오늘 삶 속에서 드러나고 그것으로 기뻐하고 오늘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나귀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왕으로 세워지는 그런 축복을 얻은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축복이 고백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의 눈이 띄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영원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종을 통해서, 사울을 통해서 암나귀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명예와 또 하나님의 영혼을 얻은 우리 사울과 종처럼 우리가 인생에서 세상의 것을 버리고 영원한 것을 얻는 그런 놀라운 비밀을 간직하는 우리 주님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사람과 사건 속에서 놀라운 영혼의 은혜가 드러나는 그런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드시고요. 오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상 구 장 말씀이 우리에게